아이 귀여워. 와우. <laughs> 귀여워. 아이고 예뻐. 꾹꾹이 다 했어? 응? 아이고 꾹꾹이. 아이고 꾹꾹이. 아이 좋아. 아이 좋아. 아이 좋아. 아이 좋아. 좋아요. <laughs> 꾹꾹이 꾹꾹이. 좋아요. 음. 아이 좋아라. 아이 예뻐. 아이 예뻐. 아이 예뻐. 아이고 좋아. <laughs> 꾹꾹이 잘하네. 아이 좋아. 꾹꾹이 잘하네. 아이 좋아. 아이 좋아. 귀엽다. 응? 귀여워요. 얼굴 좀 보여줘. 에. 아이 예뻐. 아이 예뻐. 아이 예뻐. 응? 얼굴 좀 보여줘. <laughs> 무한 꾹꾹이. 귀여워요.